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사기 일 장 십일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거기서 나아가서 드빌의 주민들을 쳤으니 드빌의 본 이름은 기럇세벨이라. 갈렙이 말하기를 기럇세벨을 쳐서 그것을 점령하는 자에게는 내 딸 악사를 아내로 주리라 하였더니 갈렙의 아우 그나스의 아들인 옷니엘이 그것을 점령하였으므로 갈렙이 그의 딸 악사를 그에게 아내로 주었더라. 악사가 출가할 때에게 그에게 청하여 자기 아버지에게 밭을 구하고자 하고 나귀에서 내리매 갈렙이 묻되 네가 무엇을 원하느냐 하니 이르되 내게 복을 주소서. 아버지께서 나를 남방으로 보내시니 샘물도 내게 주소서 하매 갈렙이 윗샘과 아랫샘을 그에게 주었더라. 모세의 장인은 겐 사람이라. 그의 자손이 유다 자손과 함께 종려나무 성읍에서 <clears throat> 올라가서 아랏 남방의 유다 황무지에 이르러 그 백성 중에 거주하니라. 유다가 그의 형제 시므온을 함께 가서 스밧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을 쳐서 그곳을 진멸하였으므로 그 성읍의 이름을 호르마라 하니라. 유다가 또 가사 및 그 지역과 아글론 및 그 지역과 에글론 및 그 지역을 점령하였고 여호와께서 유다와 함께 계셨으므로 그가 산지 주민을 쫓아내었으나 골짜기의 주민들은 철병거가 있으므로 그들을 쫓아내지 못하였으며 그들이 모세가 명령한 대로 헤브론을 갈렙에게 주었더니 그가 거기서 아낙의 세 아들을 쫓아내었고 베냐민 자손은 예루살렘에 거주하는 여부스 족속을 쫓아내지 못하였으므로 여부스 족속이 베냐민 자손과 함께 오늘까지 예루살렘에 거주하니라. 아멘. 제일 먼저 유다 자손이 싸움을 하러 나갔는데 오늘 말씀은 그 가운데 일어났던 일입니다. 기럇세벨을 점령을 하게 되었는데 우리 오늘 갈렙이 그곳을 점령하는 사람을 자기 딸 악사를 아내로 주겠다고 하는 조건을 내밉니다. 그러자 우리 옷니엘이라고 하는 사람이 그곳을 쳐서 점령하였고, 그리고 갈렙이 그 약속대로 자기 딸 악사를 우리 옷니엘에게 아내로 주는 말씀이 나와 있습니다. 남방입니다. 사막 지역이거든요. 그 땅을 지금 옷니엘이 차지하게 되었는데 아버지에게 그 악사가 묻습니다. 아버지, 나를 사막 한가운데로 보내시니 그 사막에 있는 샘물도 주십시오. 그렇게 간청을 합니다. 그러자 갈렙이 그 딸 악사에게 그 간청했던 샘물뿐만 아니라 윗샘과 아랫샘을 주었다 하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말씀, 하나님이 주셨던 그 축복의 영역을 지키고자 했던 악사의 굳은 마음을 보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안 좋은 땅이라고 그냥 잠깐 받았다가 버릴 땅으로 여긴 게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땅이니까 비록 지금 보기에 황무지같이 별 볼 일 없고 형편없는 땅같이 보였지만 샘물을 달라 하면서 그 땅을 하나님이, 하나님께서 축복하는 땅으로 바꾸고자 하는 그 딸의 결심이 잘 나타나 있는 대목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여러분 별 볼 일 없는 것이 아닙니다. 인간의 눈이 보기에는 황무지 같고 거친 들 같지만 하나님이 주신 땅은 참 우리에겐 복인 거지요. 그것을 어떻게 지키고 갖고 나가느냐는 우리의 책임인데, 오늘 악사라고 하는 이 여인은 그 하나님이 주신 그 언약의 축복의 땅을 하나님이 주신 최고의 아름다운 땅으로 만들어 가겠다고 하는 다짐과 결심을 하게 되는 겁니다. 이런 지혜로운 악사가 있었기에 훗날 옷니엘은 큰 사사가 되어서 이스라엘을 구원하는 놀라운 일을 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주신 그 모든 일 작은 일이 아닙니다. 별 볼 일 없는 게 아닙니다. 우리에게 주신 가장 귀한 것으로 여기시고 그 주신 사명, 그 주신 은혜를 우리가 잘 간직하고 보존하고 더 부흥시키는 것들이 우리에게 주신 사명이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이 작은 일에 충성하였으니 내가 너에게 더 큰 것을 맡기겠다, 그렇게 약속을 해 주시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그 일, 작은 일이 아닙니다. 큰 일로 여기시고 귀한 일을 여기시고 잘 감당하셔서 주님 앞에 더 큰 일로, 더 귀한 것으로 하나님 앞에 물려받을 수 있는 그런 일, 또 하나님이 주시는 사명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악사라는 여인이 하나님이 주셨던 그 황무지 같은 땅이지만 그 땅을 하나님이 주신 축복의 땅으로 바꾸기 위하여 샘물을 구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이 산지를 달라고 구했던 아버지 갈렙의 신앙이 악사라고 하는 딸에게 이어지는 것을 바라보면서 우리의 신앙도 악사와 같이 갈렙과 같이 하나님이 주신 최고의 축복을, 하나님이 주신 것을 최고의 복으로 여기고 잘 간직하고 개발하고 부흥시켜 나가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주신 그 달란트, 땅에 파묻는 어리석은 그 미련한 종이 되는 것이 아니라 더 개발하고 발전시켜서 다섯 달란트와 두 달란트를 더 남겼던 충성되고 지혜로운 종이, 종의 삶을 감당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